굉장히 궁금합니다. 이게 어떤 점사가 나올지 느껴지는 대로 말씀을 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평소에 말을 좀 아끼시는 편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만큼은 그냥 다 해주세요. 괜찮아요.
왜?
뭐든 다 괜찮습니다. 사주 제공해드리겠습니다.
나오면 해볼게.
예, 천구백육십구 년 시월 십일 남자입니다.
근데 이 사람을 주는데 왜 직업이 두 가지가 보여? 재주가 두 가지를 가졌대.
네.
근데 뭐가 했던 일이 두 가지가 보여. 두 가지가 보이는데 지금은 밝은 기운이 느껴지질 않아요. 근데 뭔가 나와서 막 떠들기는 하는 것 같아. 근데 뭔가 막 떠들긴 하는데 뭔가 바, 박지를 않아. 박지를 않고 움직임이 전혀 웃어지질 않아.
네.
응, 웃어지, 내가, 내가 이 사람을 얘기하면서 웃어지질 않아. 뭐 이딴 인간을 보고 앉았냐고 이러는데 할머니가.
아, 그래요.
어, 누군데?
그런 인간입니다.
어, 뭐 이딴 인간을 보고 앉았니? 근데 뭔가 두 가지 직업을 가졌던 것 같아.
예.
두 가지인가 뭔가를 직업을 가진 건지 뭐를 했던 것 같은데 뭔가 밝아, 밝아 보이지 않아. 근데 뭐라고 떠들었어. 뭔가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말 같지도 않고 뭐 이딴 인간을 그냥, 그냥 말해? 범죄자야?
범죄자입니다.
애가 막 울어.
애가.
아니 그렇게 애는 아닌데 애가 막 울어.
아, 진짜요?
어, 잠깐만 할머니 물어볼게. 누군데 얘?
그 연쇄살인범 강호준이라고 한 사람.
아 머리 아파. 얘,
학생들, 피해자들 중에 학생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음, 근데 애라고, 애라고 보는데 여자, 애 막 울어.
네, 맞아요.
얘, 이 사람 앞에 서서. 그게 확 느껴지면서 별로 밝은 기운이야.
네.
근데 이 사람이 두 가지를 뭘 했나 봐. 아까 말한 것처럼. 두 가지를. 근데 막 말을 해. 지 잘났다고 막 말을 해.
이 살인자나 이 그런 좀 흉악범들이 태어날 때 그렇게 태어난 거예요.
음.
그렇지는 않죠.
음, 후천적인 요인도 그죠. 후천적인 요인도.
이 무속적으로 보면 이런 사람의 끝은 어떻게 되나요? 뭐 이승에서 말고라도 뭐 저승 가면 어떻게 되고.
제일 우리가 이제 그 불교법에 제일 큰 죄가 있어.
네.
제일 큰 죄.
네.
뭐 간음한 죄, 구업을 짓는 죄, 뭐, 뭐 살인한 죄, 뭐 이런 이런 죄들이 있다고. 어. 그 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죄지. 사람을 사, 해야, 했으니까.
네.
어. 그러니까 이승에서도 어, 뉘우치지를 못하거든. 어. 못하니까 또 죄를 저지르고 저지르고 했겠지.
네.
어. 그런 것처럼 저승 가서, 저승 가서도 본인이 진 죄에 그만한 대가를 받는다고 봐.
아, 그러니까 이게 살인 저질러도 그냥 뭐 무기징역 뭐 시, 이런 선고가 되잖아요.
어. 음. 음.
피해자 유족들한테는 그게
아유, 소용이 없죠.
예, 소용이 없잖아요.
그럼요. 그거는 우리가 입에 담을 수 없죠.
네.
우리가 그건 그분들의 상처는 우리가 입에 담을 수 없어요. 좋은 얘기만 찍자니까 뭐 이런 일 찍고 나서. <laughs>